안녕하세요, 홍길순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노란 차 앞에 서가 있는데요. 왜 노란 차 앞에 서 있느냐 하면 어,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예, 지나가다 보면은 아직도 어, 썬팅이 새까맣게 되어 있고, 예, 그런 차들이 많이 보여서 제가 조금 뭐 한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차에 보면 각종 뭐 안전장치도 되어 있지만 그래도 어, 사람이 밖에서 보이면, 예, 눈으로 볼 수 있으면 사고율을 어, 현저히 낮출 수가 있으니까 관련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가시광선 투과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예, 칠십 퍼센트가 어느 정도냐 하면 이 정도입니다. 아, 이 정도로 때가 있는 필름을 유리에 시공하게 되면 밖에서도 안에가 훤하게 보입니다. 음. 아무래도 이렇게 까맣게 되어 있는 차들은 안에가 안 보이니까 차 안에 어, 애들이 있는지, 어, 밖에서는 확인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조금 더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가시광선 투과율 칠십 퍼센트, 예, 이상 되는 거를, 음, 하도록 지금 시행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기존에 차량이 때가 있는 필름들은 다 제거를 하셔야 되거든요. 어, 제가 이렇게 지나다니다 보면, 어, 썬팅 재시공을 이런 필름으로 안 하시고 직접 그냥 필름만 제거하시는 분들도 꽤 계신 것 같아요. 그 필름을 깨끗하게 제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안에 남아있는 그 필름 본드, 예, 제거를 완벽하게, 어, 하지 못해서 뭐 얼룩덜룩, 어, 그런 이제 차들도 많이 보이고 합니다. 어, 직접 뭐 제거하시는 것도 괜찮겠지만, 어, 그래도 이제 이런 업체에 오셔서 뭐 필름이 있다나 깨끗하게 제거를 하셔야지 뭐 그래도, 어, 안에 있는 뭐 냄새라든지 이런 것까지 뭐 다 완벽하게 없앨 수 있으니까 업체에 오셔서 뭐, 어, 필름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 이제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차량을 먼저 상태를 확인을 하고, 어, 썬팅 시공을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는 지금 시공이 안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어, 썬팅을 해도 이 정도 투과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측면, 어, 측면은 이렇게 봤을 때도 조금, 어, 색상이 새까맣네요. 어, 지금 기존 때가 있는 필름을 제거를 할 건데요. 어, 스팀으로 해가지고 열을 줘가지고 전체적으로, 어, 본드를 조금 녹인 상태에서, 어, 필름을 제거를 해, 해야지 잘 되기 때문에, 어, 저희 업체에 오시면은 이렇게 스팀으로 다 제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스팀으로 제거를 해, 하셔도 안에, 어, 기존에 그 본드가 남아 있기 때문에 직접 제거를 하실 분들은 본드 제거제가 필수입니다. 필수. 네.
어, 지금 기존에 되어 있던 썬팅 필름은 다 지금 제거를 해. 자, 한번 둘러보고, 어, 나중에 이제 시, 이제 썬팅 시공을 다 하고 난 뒤에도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기존에 있는 필름은 다 지금 제거를 했는 상태인데, 네, 여기다가 아, 투과율 칠십 퍼센트 이상, 네, 되는 필름을 한번 시공하면 어떤 모습으로 바뀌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새까맣게 하다가 이거 밀는 것 같아. 적응이 안 돼. 예, 전면도 지금 썬팅 시공이 되어, 다 되었거든요. 예, 안에가 훤하게 지금, 예, 잘 보입니다. 예, 지금 전체적으로 시공이 다 되었습니다. 음.
음, 학원 차량이나 어, 뭐, 저 어린이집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썬팅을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단속이 된다고 하고 검사 또한 안 된다고 하니 어, 빨리 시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잠시 잠깐 타고 가지만 그래도 어, 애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거니까 예, 꼭 시공하시기 바랍니다. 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